출애굽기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자유를 얻는다는 것은 위험을 감수하는 일입니다. 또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희생한 만큼의 가치를 누립니다. 출애굽은 생각보다 큰 대가를 치렀습니다. 열 가지 재앙을 겪는 동안 애굽은 피폐해졌을 것입니다. 끝에는 초태생들의 희생을 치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치하에서 큰 고통을 겪었지만 애굽을 떠날 때에는 애굽 백성들이 큰 고통을 겪습니다. 다 주고받는 삶입니다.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켰고 자신의 첫 아들들과 짐승의 첫 새끼에 대한 대속의 규례를 배워야 했습니다. 애굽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바로 들어가면 대략 사흘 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길로 인도하시지 않습니다. 먼 길을 돌아가야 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길은 지름길이지만 하나님은 아직 군대로 치면 오합지졸과도 같은 백성들을 저, 전면전을 치러야 할 길로 인도하지 않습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불평했겠지요. 왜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왜 곧장 가지 않고 먼 길로 돌아가지? 그러나 안 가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신앙의 길은 대부분 우회하는 길입니다. 세상은 지름길을 찾고 가장 빠른 길을 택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길은 대부분 돌아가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길은 인내의 길이자 동시에 순종의 길입니다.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십니다. 체질을 알고 성품을 알고 능력을 아십니다. 내가 나를 잘 모릅니다. 자주 과대평가합니다. 참으로 감사할 일은 먼 길을 우회시키실 때 홀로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비록 돌아갈지라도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인생의 고통은 의미를 몰라서이고 인생의 고난은 갈 길을 몰라서입니다. 알면 갈만합니다. 더구나 구름기둥 불기둥이 앞서가면 불안할 이유가 없습니다. 구원의 길은 언제나 분명한 길입니다.